2019년 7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커피 전문점 등에서 사용하고 있는 얼음을 수거 검사해 세균수와 과망간산 칼륨 기준을 초과한 얼음을 사용한 매장을 적발했습니다. 과망간산 칼륨 기준은 먹는 물, 식용 얼음 검사 때 유기물의 오염 정도를 알 수 있는 지표를 말합니다. 이 적발 과정 중 교내 중앙도서관 앞에 있는 카페 가온누리가 적발됐습니다. 하지만 본교 생활협동조합이 가온누리 카페 얼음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. 현재 9월 초 가온누리는 다시 이에 대해 행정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.
필터 교체 어떻게 하냐면 한 2달에 한 번 정도 필터를 통과를 해가지고 물이 들어와서 얼음을 만들어지는데, 이제 그 기계 관리를 일주일에 한 번 하거나 2주일에 한 번 하거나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있어요. 기본적으로 뜯어서 하는 경우가 간단하게 하는 건 일주일에 한 번, 디테일하게 하는 것들은 2주에 한 번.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기고 나서는 더더욱 좀 세심하게.
현재 생협은 카페 위생관리를 위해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식약처는 제빙기를 지속적으로 세척하고 소독해줘야 하며 주기적으로 필터를 갈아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. 또한 위생관리에 대한 교육 및 홍보와 지속적인 수거와 검사를 강화하겠다고 하였습니다. DUBS 뉴스 강민희입니다.